아마 다이어트를 해본 씨앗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제가 진짜 여러 가지 다 해보고 나니까 진짜 가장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제가 홈 케어인데 이렇게 효과를 보니까 일단 붓기 빠지는 거는 당연지사고 저는 이게 너무너무 잘 맞아요. 정말. 안녕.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를 한 후에 하는 제 자기관리 방법들을 탈탈 털어보려고 카메라를 켰는데요. 제가 저번에 올렸던 다이어트 영상 다들 보셨나요? 보셨겠죠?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신 씨앗들이 다이어트 이외에 관리하는 게 또 뭐가 있냐, 피부 관리는 어떻게 하냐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하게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주 알차게 A부터 Z까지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 피부관리, 붓기관리 이런 것들에 관심이 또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정말 정말 알찰 예정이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고 그럼 제 꿀팁, 꿀템들 어떤 게 있는지 바로 영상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집에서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관리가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당연히 피부관리, 홈 케어 이런 쪽이잖아요. 제가 다이어트 이후에 볼살이 그대로다, 완전 똑같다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는 씨앗들도 계신데 제가 원래 볼살이 좀 많은 스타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진짜 많이 빠졌거든요. 이렇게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원래도 볼살이 많은 타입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많이 빠져서 뭔가 예전에 비해서 생기를 잃었다라는 느낌을 받았었어요. 다이어트 초창기에. 뭔가 얼굴에 생기가 좀 굉장히 줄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 뭔가 약간 이렇게 칙칙하고 <laughs> 그림자가 드리워진 것 같고 뭐 그런 느낌 아시죠? 특히 다른 곳보다 여기 있죠. 여기. 요 부분? 눈밑이 뭔가 너무 퀭한 느낌? 아마 다이어트를 해본 씨앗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뭔가 확실히 다크서클도 조금 진해지고 생기가 <laughs> 약간 좀 시들해진 그런 느낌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진짜 별의별 걸 다 시도해봤거든요. 막 입술 톤도 바꿔보고 막 앞머리도 잘라봤다가 <laughs> 뭐 기타 등등 되게 여러 가지 해봤는데 제가 진짜 여러 가지 다 해보고 나니까 진짜 가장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이 부분 있죠? 이 애플존, 여기 다크서클부터 광대랑 볼 이 부분 있죠? 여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애플존만 밝아도 사람이 훨씬 생기 있어 보이고 진짜 훨씬 훨씬 맑아 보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마침 테스트를 해보고 진짜 너무 좋은, 맑아 보이고 안색이 진짜 확 이렇게 좀 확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그런 템을 제가 발견을 했지 뭡니까? 바로 이겁니다. 한율의 달빛유자 애플존 패드입니다. 요거. 이거 진짜 미쳤어요, 여러분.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요거를 1월 초인가? 그때부터 썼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출시 전부터 사용을 해가지고 지금 이게 두 통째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이게 출시 전이니까 말을 못하는 거야. 비밀이니까. 그래서 정말 입이 너무 근질근질거렸거든요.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요즘에 아침 저녁으로는 항상 제 볼따구에 항상 이렇게 안착이 되어 있는 그런 친구인데 특히 나는 뭔가 요즘 좀 뭔가 퀭한 것 같다, 좀 뽀용한 그런 분위기를 내고 싶다 하는 씨앗들이 있다면 주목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진짜 너무 좋거든요. <laughs> 제가 이따가 좀 하나씩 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긴 할 건데 이건 무조건이에요, 여러분.
네. 일단 얘 패드를 소개를 해보자면 요 한율 노랑이 많이 보셨잖아요. 근데 그 달빛 유자 라인에서 새로 나온 패드인데 이번에 이를 갈고 출시를 한 신상 패드거든요. 노랑노랑한 거 보이시죠? 한 장씩 꺼내서 쓰면 되는데 보이세요? 이게 쉐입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딱 맞아. 애플존에 딱 맞춤 정장 마냥 이렇게 싹 싹 맞는 그런 패드예요. 곡선 맞춰서 이렇게 착 붙여주면 되거든요. 약간 아이 패치랑 토너 패드가 약간 트랜스포머 마냥 하나로 합쳐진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아이 패치보다는 훨씬 넓은 면적을 이렇게 커버를 해주고 패드보다는 훨씬 얇고 밀착력이 진짜 죽여주거든요. 그래서 딱 붙어있어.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여러분 정말 얇아요. 제가 정말 조심조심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진짜 얇고 이렇게 딱 봐도 촉촉하잖아요. 완전 얇은 워터 겔 원단이거든요. 이게 이렇게 붙여보면 너무 얇아가지고 이거 멀리서 보면 붙인지도 몰라. 이렇게 이렇게 얇아요. 안 붙인 것 같죠? 정말 밀착력이 너무 좋아요. 너무 너무 좋아. 특히 좀 붙여놓고 기다려줘야 되는 패드가 너무 도톰하거나 하면 이게 막 질질질질 막 이렇게 흐르고 <laughs> 뭔지 아시죠? 막 다 들뜨고 막 이러는데 얘는 이렇게 딱 붙어있어. 얼마나 얇은지 정말 이렇게 이렇게 얇습니다. 그래서 정말 밀착력이 정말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제형도 이렇게 붙였다가 떼면 이렇게 광이 도는데 이게 유분유분한 그런 광이 아니라 안 날아가는 수분 제형이라고 해야 되나? 시원하게 딱 수분을 싹 넣어주는데 이게 쉽게 막 날아가고 오히려 땡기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정말 꽉 들어차는 그런 제형이에요. 그래서 정말 이거 쓰고 이거다. <laughs> 너무 좋다 했던 그런 놈이거든요. 특별한 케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소개하는 거 거의 처음일 텐데 진짜 한율에서 이번에 이를 갈았어요. 진짜 좋아요. 그냥 제가 사실 이렇게 그냥 사용감만 좋고 그러면은 절대 추천을 안 하는데 아시죠? 저는 효과를 봐야 추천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효과가 너무 좋아요. 한 10분 정도 말리거든요, 머리를 저는. 그리고 나서 얘를 딱 떼잖아요? 그럼 여기만 밝아져 있다? 진짜로? 저 너무 신기했어요. 이게 된다고? 뭔가 여기만 밝고 맑고 약간 투명투명해진다고 해야 되나? before after 보시면 씨앗들도 좀 느껴지시지 않을까요? 저만 느껴지나? 근데 진짜 여기만 맑아져요. 투명해져. 너무 신기했어. 10분 써가지고 여기 밝아지고 뭐 그런 거는 됐다 쳐. 근데 제가 진짜 결정적으로 정말 무조건 진행을 해야겠다 싶었던 게 제가 테스트를 한 번 할 때 정말 오래 하거든요. 최소 한 달 정도 하는 편이에요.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이거를 한 달 차쯤? 거의 한 통을 다 비워갈 때쯤에 딱 느꼈던 게 뭐였냐면 제가 여기 오른쪽 광대 부분만 기미가 좀 심했어요. 이상하게. 여기만 살짝 이렇게 색소 침착이 좀 있었어요. 셀카를 찍어도 좀 파데를 뚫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스트레스여서 맨날 포토샵을 하고 그랬는데 그게 진짜 많이 나아졌어요.
거의 없다시피 해요. 그냥 진짜 많이 나아졌거든요. 제가 이거를 한 2, 3일 정도 거르긴 했을 거예요. 근데 그것 빼고는 거의 한 달 동안 맨날 맨날 써줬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거울을 보고 이렇게 살펴봤더니 갑자기 없어졌어. 진짜예요. <laughs> 그래서 야, 이거 제대로 됐다. 이거 진짜 한율이 이를 갈았구나 하고 들고 온 겁니다. 네. 아, 뭐 즉각적으로 여기 살짝 맑아지는 거야. 뭐 웬만하면 다 하니까 이러고 기대를 하나도 안 했는데 진짜 여기 오른쪽 광대 부분 효과 본 이후에 정착을 했어요. <laughs> 저는 이게 너무너무 잘 맞아요. 정말. 네. 이런 기미나 뭔가 색소 침착이나 이런 것들이 좀 고민이었다 하시는 씨앗들은 정말 무조건 좀 꾸준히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도 그럴 게 얘가 성분에도 정말 신경을 많이 썼더라고요. 일단 여기에 딱 써있거든요. 이름처럼 유자유래 비타민 P도 들어가 있고요. 나이아신아마이드 많이 들어보셨죠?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무려 5%나 들어가 있고 비타민 C 그리고 또 미백에 또 좋은 글루타치온 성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뭐 brightening, 뭐 생기 이런 거에 좋은 애들이 듬뿍듬뿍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안 좋을 수가 없지. 제가 효과 본 요 애플존 있죠? 요 부분이 얼굴을 딱 살펴봤을 때 코 다음으로 가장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자외선, 그러니까 햇빛을 받을 때 좀 타격을 가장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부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색소 침착이나 기미나 이런 게 이쪽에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진짜 많이 무조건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제가 홈 케어인데 이렇게 효과를 보니까 무조건 해야 되는구나. 안 하는 게 손해구나 싶어가지고 네, 얘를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의 뭐 붙이고 생활하는 수준으로 그냥 아침 저녁으로 맨날 붙여요. 네, 안 붙이는 날이 이제는 거의 없어요. 근데 제가 또 효과를 많이 봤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효과가 있기 전까지 이 패드만 주구장창 붙이고 앉아 있었냐? 그거는 또 아닙니다. 저만의 꿀팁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것들을 좀 풀어볼게요. 첫 번째로는 이 패드랑요, 이 under eye massager를 같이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세트로다가 너무 귀엽죠? 이렇게 해주면 진짜 그야말로 필살기 그 잡채예요. 제가 평소에 이런 막 괄사, 마사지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요거랑 똑같은 거는 아닌데 비스무리하게 생긴 이런 귀여운 이런 비슷한 massager를 쓰고는 있었는데 아니 마침 이 패드랑 꿀조합으로 massager가 기획으로 나왔더라고요. 안 써볼 수가 없지? 근데 이렇게 조합을 하니까 더 좋은 거예요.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 패드를 평소처럼 붙여줘. 양쪽에 탁 붙여주고 패드 위에 massager를 굴리듯이 지나가 주는 거예요. 이게 이 부분이 되게 시원해요. 스틸 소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온도감이 시원하기도 하고 굴리면서 물리적으로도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굴려주면은 일단 붓기 빠지는 거는 당연지사고 그리고 이 패드 안에 있는 되게 소중한 그런 성분들 있죠. 뭐 brightening, 생기 이런 거에 좋은 그런 유효 성분들을 얘가 더 쏙쏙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거든요. 저는 이 눈두덩이도 굴리고 눈 아래 요 밑까지 패드 붙인 부분까지 다 굴려주는 편인데 이렇게 해주면 혈액순환이 되게 잘 된대요. 이런 칙칙한 다크서클 이런 부분 brightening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massager를요, 씻기 전에 냉동실에 넣어놔요. 그런 다음에 씻고 나와서 싹 꺼내. 그리고 붙여준 다음에 이렇게 하면 진짜 겁나 시원해요. 지금 그냥 이거 실온에 있었던 건데도 완전 시원하거든요? 죽여줍니다. 진짜 이렇게 꼭 한번 해보셔야 돼요. 정말 힐링이에요. 이렇게 딱 해주면 진짜 붓기 관리도 되는데 여기에 있는 그런 brightening 성분도 더 훨씬 더 쑥쑥 들어가는데 힐링까지 되는 예, 그런 조합입니다. 진짜 무조건 해보세요. 그리고 마침 이번에 너무 좋은 기획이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나왔거든요. 패드 구매를 하면은 이 under eye massager 주고 이 패드 본품 주고 플러스로 이렇게 10매를 또 추가로 증정을 해줘요. 너무 개꿀이죠? 이렇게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꿀팁은 이 under eye massager를 사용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패드 활용한 두 번째 꿀팁 나갑니다. 이 두 번째 꿀팁도 제가 정말 정말 효과를 많이 본 꿀팁인데 짠! 달빛유자 수면팩 완전 너무 유명해서 아시죠? 요거랑 같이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 약간 씨앗들이 에이 광고여가지고 괜히 끼워 맞춰가지고 괜히 소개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 아니에요. 너무 좋아요. 이 수면팩 너무 유명해서 아마 모르는 씨앗들 없을 거예요. 올영만 가도 바로 보이는 엄청 인기템이잖아요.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유명한데 인기 많은 데에는 이유가 있다. 써보면 좋더라. 특히 얘 단독으로 써도 좋기는 했어. 근데 이 패드랑 썼을 때 시너지가 미쳤습니다. 이렇게 짝짝꿍이에요. 짝짝꿍. 제가 효과 200% 보장하는 피부 컨디션 진짜 극강으로 올려줄 수 있는 그런 개꿀 루틴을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패드는요. 저는 아침 저녁으로 두 장씩 꼬박꼬박 사용을 해줬고요. 수면팩이잖아요. 네. 나이트 단계에서 사용을 해줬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저녁 단계에 요거 패드를 딱 붙여. 제가 아직 안 떼고 있었는데 붙인 다음에요. 이 위에다가 수면팩을 얹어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얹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끝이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코팅되는 이런 느낌 보이세요? 진짜 쫀쫀하게? 너무 좋아. <laughs> 미쳤어요. 다음날 일어나 보면 진짜 피부 컨디션이 달라. 이렇게 하고 한 10분 정도 멍 때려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떼줘요. 패드 뗐는데 보이세요? 광? 그리고 저는 좀 더 극강의 효과를 위해서 좀 더 짜가지고 듬뿍 이렇게 얹어가지고 잡니다. 그대로. 수면팩이니까 씻어낼 필요 없고요. 막 뜯어낼 필요도 없고 너무 편해요. 이렇게 하고 자고 일어나면 다음날에 얼굴 피부가 미쳤어요. 아니 진짜 무조건 해보셔야 돼요. 근데 진짜 잠시만. 제가 여기 패드 이 손등 피부 톤 차이 지금 조명 없는 거예요. 진짜. 보이세요? 여기만 밝아. 아, 이렇다니까요. <laughs> 어쨌든 갑자기 놀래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주고 자고 일어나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날 얼굴 딱 보잖아요. 그럼 진짜 그 전날보다 훨씬 맑아요. 맑아. 뭔가 그 투명도가 생겨요. 그 진짜 피부 좋은 사람들 보면 뭔가 피부가 약간 물이 좀 타진 느낌? 되게 맑고 투명하고 투영한 느낌 뭔지 아세요? 그 느낌이 나요. 진짜 나요. 이거는 정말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 손등도 다르잖아요. 이렇게 됩니다. 제가 지금 과장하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손등에서도 효과가 이렇게 좋은데 뭐 어떡할 거야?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았던 부분이 뭐였냐면 이 애플존을 밝혀주면 여러분 일단 메이크업 해줄 때 발색도 너무 예쁘게 올라오더라고요. 특히 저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다이어트를 한 후에 이 볼에 뭔가 생기? 다크서클이 막 이렇게 되면서 생기를 많이 잃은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 여기가 확 밝아지니까 좀 사람이 좀 밝아 보이는 건 기본이고 색조를 올렸을 때, 블러셔를 올렸을 때 그렇게 발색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메이크업을 했을 때 블러셔 펜 색깔 있죠? 블러셔 펜 색깔이랑 내 얼굴에 발랐을 때랑 뭔가 다른 경험, 발색이 다른 경험 많이 해보셨을 텐데 근데 요즘에는 진짜 신기한 게 이 블러셔 펜 색깔이랑 제 얼굴의 발색 색깔이랑 되게 흡사하게 올라온다? 네, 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일단 너무너무 좋기도 하고 베이스 부분에서 되게 중요한 이 볼 부분이 수분수분하다 보니까 베이스 잘 먹는 건 기본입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이 패드는 <laughs> 정말 무조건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좋은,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최근에 완전 빠져있는 그런 템입니다. 네, 이제 입이 아파요. 너무 좋다고 얘기하기가 입이 아파요. 이 수면팩 너무 좋거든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 괄사랑 같이 써주시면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이 데콜테 부분이라고 하죠. 이 부분 이렇게 목 선부터 이런 쇄골까지 이런 데 풀어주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항상 샤워하고 나와서 꼭 풀어주는데 그때 이거 사용해주면 진짜 좋아요. 이게 제형이 마사지 해줄 때 진짜 좋은 제형이에요. 이게 수면팩이잖아요. 그래서 매끄러워요. 제형이. 코팅이 좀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서 이거를 얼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까지 이 데콜테 라인까지 싹 발라. 그런 다음에 괄사로 이거를 이렇게 해줘요. 그러면은 겁나 시원해. 너무 좋아요. 또 마침 이거 또 궁금하시죠? 또 이 친구랑 세트 세트입니다. 너무 잘 어울리죠? 또 마침 올영에서 2월 동안 이 수면팩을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기획이 나가는데요. 이게 기획이 미쳤더라고요. 1+1입니다. 하나를 샀더니 하나가 딸려오는 그런 기획인데 거기에다가 요 제가 사용을 한 요 유자씨 업사이클링 괄사까지 증정을 합니다. 이렇게. 너무 개이득이죠? 그래서 제가 패드 메인으로 해가지고 필살기 두 가지 알려드렸잖아요. 이렇게 해주고 안 해주고의 차이가 엄청납니다. 진짜. 제가 효과를 너무 톡톡히 본 뭐 잡티 관리부터 해가지고 뭐 생기, 얼굴 생기 없는 분들 그것도 관리해줄 수 있고 붓기 관리도 해줄 수 있고 그냥 너무 만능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진짜 우리 씨앗들도 꼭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마침 너무너무 좋은 그런 기획이 열렸더라고요. 이번에 2월 동안 올영에서 한율 제품 4만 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짠! 너무 귀여운 졸기탱이죠? 이렇게 너무 귀여운 패딩백까지 증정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이번에 한율이 진짜 이를 갈고 나와서 제가 좀 상당히 당황스러울 정도로 남는 게 있을까요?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그래서 진짜 이번에는 정말 한율이 이를 갈고 나오기도 했고 제가 실제로 너무너무 효과를 뒤집어지게 봤기 때문에 꼭 이렇게 제대로 소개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다이어트 후에 제가 하는 관리를 좀 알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다이어트 후에 저처럼 안색 관리가 좀 간절했던 씨앗들 정말 강추드리는 방법들입니다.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효과를 제대로 봐가지고 좀 살짝 하이 텐션이었던 것 같기는 한데 우리 씨앗들도 꼭 한번 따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너무 좋아요. 제 인생 관리, 인생 꿀팁이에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